안녕하세요. 세종다람쥐 부동산TV 서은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올해 세종의 마지막 분양 공고인 6-3 생활권 M2 블럭 산울동 안단테 분양 공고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총 세대 995세대이며 59㎡ A타입 477세대, B타입 253세대, 전용면적 74㎡ A타입 83세대, B타입 53세대, 전용면적 84㎡ A타입 86세대, B타입 43세대 이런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용면적 74㎡ B타입 53세대와 84㎡ B타입 43세대는 테라스가 있는 복층형 평면으로 세대 간 분리가 되어 있어서 가족 구성원 간 사생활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산울동 안단테는 BRT 라인을 바로 이용하실 수 있어 대중교통이 편리하고 1번 국도 정안 IC를 통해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생활권 내 녹지 비율이 높아서 쾌적한 생활을 즐기실 수 있으며 아이들 초, 중, 고가 모두 도보로 가능해서 주거 여건이 아주 우수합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안단테는 세종 당해지역과 기타 지역 비율이 50대 50 비율이며 특별공급 85%와 일반 공급 15%로 공급됩니다. 공공택지의 공공분양이므로 공급 유형별로 신청 자격, 자산 보유 및 소득 기준 등이 까다로우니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분양가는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가 평균 1,045만원이며 전용면적 60에서 85제곱미터는 1,200만원으로 지난번에 분양한 세종 자이더시티 1,257만원보다 저렴합니다. 전용면적 59제곱미터는 분양가가 2억 3,800만원에서 2억 6,400만원이며 74제곱미터는 3억 4,200만원에서 3억 8,500만원이고 84제곱미터는 3억 8,700만원에서 4억 3,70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인터넷 청약을 위하여 청약 접수일 전에 인증서를 미리 발급받으시고 사전에 모바일 청약이 가능한지 모바일 앱에 인터넷 청약 연습하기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청약 접수는 특별 공급이 12월 6일로 시작을 해서 7일 일반 공급 1순위, 8일 일반 공급 2순위 순으로 진행이 되며 입주는 23년 12월 예정입니다.
일반 청약 부분이 작고 이번에도 50%가 기타 지역으로 배정이 되어 있어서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이지만 입지가 너무 좋은 곳이니 일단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청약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문의전화 044-866-7745번이나 LH 대표전화 1600-1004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상 세종다람쥐 부동산TV 서은주 공인중개사였습니다.